누가 그냥 서브 캐스트를 깰라니까 짜인 나서 못 해먹겠어. 캐스트가 너무 많아요. 모 모칸 right 모칸 아니고 무익칸? 너 머리가 어디 있다고 무익칸인데? 뭐? h h i v e High 어디? 오케이 okay, 좋아 하이파이스 이 새끼 졸라 귀여워 귀염귀염돋는 상자 같은 새끼 아이 쓰레기 주네 아이템은 뭐 이렇게 쓰레기 주냐? 벌스데이는 입맛 총을 좋은 거 줘야지 벌스데이지 <laughs> <inaudibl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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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초대장을 주라고? 아이 미친 거 초대장을 획득 아, 이거, 이거, 배달 업무잖아. 아, 미친. 아, 배달, 짜있나? 아, 나 배달 싫은데. 아, 뭐니 초, 야, 니 초대장은 니가 보내 이런 미친아. 아이, 진심. 님! 초대장! 생일이래! 닥쳐! 초대장! 아, 미친. 야, 로봇 따위가 생일이 어딨어. 어? 아, 니네 때문에 퀘스트 받았잖아. 아 로봇 따위가 무슨, 그, 무슨 생일이 있어. 아 미친 것들. 어디로 가라고? 아 무슨 뭐, 초대장 보러 이렇게 멀리 나가니 또. <laughs> 뭐야 여기? 이런데도 왔었어? 아 초대장 잠깐만 초대장 너무 먼거 아니야? 어 아니네 아, 자, 아 잠깐만 야야야야 야, 야, 야. 퀘스트 바뀌었다 아 퀘스트 바뀌었다 어쩐지 씨아이 게임은 이래서 싫어 아 초대장 씨나초대장주줄 알았지 누가 퀘스트 하러 왔대? 야, 이 새끼 봐야이 새끼야 아, 시간 끝나겠네, 이거. 어? 시간이 일시 정지됐네? 시간이 멈췄네? 다행이다. 오, 다행이야. 됐어? 시간이 왜 멈췄지? 버그인가? 쩐다. 아, 나이스. 시간 멈췄어요. 시간이 안 가? 개굿. <laughs> 원래 이런 건가? 개 좋은데? 아 어, 다행이다 야 스테이션 받아요 아 이거 또 퀘스트 받을 수 밖에 없잖아 너무 좋아 야 닥쳐봐 생일파티 먼저 끝내야지 아 어, 뭐야 생일파티가 왜안 끝나 아 말하고 있을 수도 안 되는구나 어, <목소리> 닥쳐! 나 지금 생일 초대장 보내야 된다구. 닥치라고 그래. 아, 저기구나. 닥쳐! 됐어. 뭐야? 초대장 왜안 날라갔어? 저 쓰레기 짓기. 초대장 먼저 받으라고! 초대장 먼저 받으라고. 형이 초대장 이렇게 준잖아. 얘 아니야? 너야 그럼? Oh, sorry. I can't make it. 아 됐구나 플라토닉 사랑을? 플라토닉 사랑? 두, 둘이 사랑한다고? 기계를 사랑해? 부럽다 기계야 갑이네 기계가 갑이구만 어? 너좀 능력자다 피자랑 마실거.. 아 그.. 크고 아름다운 맛있는 피자? 그거 말하는거지 오디오 켜기? 부가.. 그냥 서브캐스트를 깰라니까 짜인나서 못해먹겠어 캐스트가 너무 많아요 모.. 모칸칸 몰칸 아니고? 무이칸? 너 머리가 어디있다고 무이칸 하는데? 뭐? 흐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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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디? 오케이, 좋아. 하이파이브, 이 팩이 졸라 귀여워. 귀염귀염 돋는 상자 같은 팩이. 아이, 쓰레기 주네. 아이템은 뭐 이렇게 쓰레기 주냐? 벌스데이는 birthday! 입맛이. 총을 좋은 거 줘야지, 벌스데이지 주택장을 <laughs> 주라고? 아이 미친 거 초대장을 획득. 아 이거 이거 배달업무잖아. 아 미친. 아 배달 짜 있나? 아나 배달 싫은데. 아뭘니초야니 초대장은 니가 보내. 이런 미친아. 아 진심. 님 초대장 생일이래. 닥쳐. 초대장. 아 미친! 야로봇따이가 생일이 어디 있어? 어? 아니 때문에 네 퀘스트 받았잖아. 아로봇따이가 무슨 무슨 생일이 있어? 아 미친 것들 어디로 가라고? 아 무슨 초대장 보러 이렇게 멀리 나가니 또? <laughs> 예 신난다. y o u j o i n g the party? 아아아 그래. 팝팝파파티가참 즐겁네. 음, 역시 생일 파티에는 일대일 파티가 최고지. 아, 마음없다. t 아, 어, 마음 아파. 안 돼. 안 돼. 불쌍해 Oh. 오, 존나 불쌍. 제일 마음 아픈 퀘스트. 어, 스텐이 언제 오셨대? 반갑습니다. 지금 오셨구나. 아, 어, 마음 아프다. 아, 진심. 어떡하냐, 이제. 아, 진심. 내가 어떻게 해줄 게 없네. 난초대장이다 돌렸어. 왜안 와, 니네 쓰레기들아 니네 진짜 쓰레기들이다 어? 좀 오면 겁나냐? 아, 진짜 너네. 뭐야, 이건 또. 이 기록을 가져가라고 바이스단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녕하세요 아, 어, 어, 겁나 불쌍한 퀘스트야. 음, 음, 불쌍. 사이버 불쌍. 뭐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지 운명인가 보다. 해야죠. 로봇으로 태어난 걸 주, 죄도 아니지만 뭐 어쩔 수 없지. 그죠? 진배님 고티 사신 거죠? 그렇죠. 왜요? 어제 시청자 두 명씩이나 헐 날고 하고 싶다 막 이러길래 대리 구매까지 해줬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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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방송하면서 대리 구매까지 했어. 저 알아. 총알을 사야지. 최북최북 사세요. 그렇지? DLC 웬만하면 깨고 하시라고요. 그 순서가 그렇게 돼요? DLC가 먼저예요 순서가? DLC 먼저 하면은 난이도 너무 어렵던데? 아닌가? 그건, 그거는 보더랜드 1인가? 메인 스토리 깨고 하시는 게. 어. 메인 스토리부터 깨고. 그렇죠. 아, 깨고. 아, 깨고 하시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려구요. 그래야죠, 그래야죠. 야, 미니맵 왜안 보여? 맵이 안 보이냐? 한글 눌렀나? 아, 한글, 누나, 한글 눌렀구나. 오케이. 그럼 위쪽으로. 갑시다. 가자구유 어. 오케이, 여기서 왼쪽. 좌회전입니다. 전방 50m. 좌회전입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고? 저 밑에 내려가는 거고? 저 위인 거? 오케이, 여기구나. 위에. 뭐, 길을 줬단 식으로. 가, 맞니? 뾰롱. 여기 길 자체가 아닌디? 여기가 아닌가벼? 여기가 아닌가벼? 음, 여기군. 좋았어. 뽀롱. <laughs> 원래 DLC 메인 깨고 하는 거잖아요. 갑시다갑시다 갑시다, 마. 컨트롤 코어 엔젤은 산꼭대기에 있어. 볼트 열쇠가 있는 것이지. <목소리> 안녕 얘들아. 아나 여기 알아. 나 여기 알아. 여기 알아. 나 여기 알아. 어 야, 니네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열 나고 2렙 차이 나네. 나 2렙 차이가 나요 아, 졸라. 어야, 잠깐만. 야, 엠, 엠마. 엠마 했에필단 어, 죽을 뻔했네. 야야 내가 레벨을 너무.. 레벨링을 안했나봐 와우! 내가 레벨링을 너무 안했나? 야야야야 야, 야, 너네 왜 이렇게 아프니? 나 2렙 차이나가나? 쩌는데 님들? 뒤질래요? 아무리 2렙 차이나도 임마 쉽기만 실력.. 시력, 실력으로 파이드 퀘스트 너무 안깨신데 그건 그래요 파이드 퀘스트 귀찮다고 안깨써 니만 야! 야, 그래도 임마, 야! 플래그 임마! 이네 보라색이 되어라! 내도기에 범벅이 되어주거라! 야, 니네 좀, 야, 뭐 잘못 먹었냐? 이렇게 얼굴이 상이 야냐 얼굴이 보라색으로 질렸다, 야. 하얗게 질리다 못해 보라색으로 질려버렸어? 이훅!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플래그라서, 야너어잠송해야야뭐마지 뜯다 액션봐 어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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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그랬지아아 아, 제발 야. 야 이건 아니잖아 그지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 어 졸라 잘피한다 쩐는데 액션 배운데 아 졸라야 잠깐만 야야 잠깐만 야 씨엣 야, 잠깐만! 야! 야 누가 시야 누가 시체, 시체 매너 안 하냐? 야, 시체 매너 안 하네? 쩌네, 저 새끼들? 와, 시체 매너 안 하네? 줄라 빡치게? 뒤졌다 와, 시체 매너란 거 없구나, 이 새끼들 뒤졌다, 니뭐 너네 왜 이렇게 매너가 없니? 잠깐만, 나총 어떻게 되냐? 불 어... 깡뎀 아, 진짜, 얘네 매너가 없네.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힘들면 어떡하지? 진짜, 서브 캐스트를좀 깨야 되는 건가요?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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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져. 어떠냐. 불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 새끼. 아, 뜨거. 아, 뜨거. 아, 졸라 아파. 야. 꺼져. 와, 이 새끼들. 쥐꼬리만 해갖고 뒤질라고. 야, 일단, 지상 있는 것도 터 처리하자. 아닌가? 부상이부터 처리하는게 낫겠지않아 나중에 최종보스랑 레벨 3차이 나요 최종보스랑 레벨 3차이 나면은 후덜덜하겠구만 좋아 어디있어 이새끼 아아 저식끼 어어 어? 어떡하지? 또죽겠다? 아야이 잡을수있어 잡을수있어 있겠지? 잡을수 있겠지? 와 어. 야야야야야야 야, 잡아 가지 마! 아, 씨. 회파라못 해요. 아 진짜 그림만 또 보시는 거예요? 넷파랑 네, 너이파랑 휴진이 반갑습니다아 맞다. 오늘 여러분들 저녁 방송 없습니다. 오늘 친구의 휴가로 휴가 관계로 저녁 방송 없습니다. 아 근데 클났다 타자 쳐주셨어 준비해. 배려진 허허. 그 친구분이랑 같이 하세요, 방송. 방송이요 아, 그 친구가 군대에서 휴가 나오네라. 한잔 한잔 해야겠나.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 친구랑 한잔 해야되기 때문에 어이 씨, 액션바 아래 걸리네렉렉렉 원투 원투 렉렉 소리지지 마라 소리없이 보는 재미로 본다는 그래요? <laughs> 소리없이 어떻게 이거는 진짜 아무리 유명 bj라도 이거 소리없이 방송하려면은 게임 자체 화면만으로 재밌게 해야될텐데 그렇게 방송하려면은 능력이 방풍 능력이 어마어마 해야 될것 같은데요? 방풍 능력이 얼마나, 그, 돼야지 그게 소리 없이 방송을 봐도 재밌는 거야? 야, 주식기! 보랄 새우로 물들어라! 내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하! 타버려! 죽어버려! 없어져버려 파괴! 아이쟤기라 야, 앵코 나와라! 엠마. 엠마야, 나와라! 죽여버려! 죽여버려! 졸라 세 역시 역시 우리 베이비 그렇지난다리야아 페드웩 아패요 아 졸라 아 아프겠다 진짜 아.. 죽어도 아프겠다 저건 죽어도 아프겠는데? 어 레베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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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뒤졌다 야 1렙 차이가 얼마나 큰데 이 새끼들아 뒤졌어 니네 꼬릴로아? 꼬릴로는 됐고 레이저 빔을 어 쇼크 데미지 쇼크 저항 아 쇼크 저항 이건 만렙 찍었고 충전 발사 속도 탄환 튕겨질 확률 일단 너무 이게 너무 좋아 이것도 좋아 아이 몰라 센카 아 애들 졸라 세네 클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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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면 여기 좀 헬인데, 난이도. 들어가면 여기 좀 짜인 다지는데 아, 이거, 이거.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는 니네 혼자 처먹어. 나줄 생각 하지 마. 나 그런 거안 좋아하거든. 나 그런 거안 좋아해요. 너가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뜨겁지? <끝> 하, 뜨거요. 구워줄게. 맛있게. 아, 여기 헬인데. 여기 안에 들어가면 쪼금 난이도가 있는데. 읍스. 일단 헤드 날려주고, 숨어야지. 그래, 죽여. 아, 나 말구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 Q면 내가 잡을 수 있을까요? 딩, 익, 틱결억나게 딩님 반갑습니다. 딩. 딩. 렉. 아무튼, 반가워요. 네배라 레벨업, 열심히 쟤를 키워야 돼. 부모의 마음으로 지켜보는 거죠. 부모의 마음으로 지켜봐야 됩니다. 아, 졸라 아프네. 누구야? 어떤 새끼야? 자꾸 싸 죽을래? 야, 너네 이거 한방 맞으면 졸라 아파. 알아, 몰라. 아, 이거, 아, 이거 그거잖아. 와, 졸라 안 맞는다. 통화의 속도가 늦어갖고, 예측샷을 좀더 멀리 해야 될것 같은데. 너무 느려. 아, 조식게. 너뒤졌였다 RPG 꺼내 와야지 정신을 차리겠니? 내가 꼭 RPG를 들고 와야 정신을 차리지. 어, 안 맞았어? 어, 안 맞았어? 아, 눈뽕. 야, 샾. 아! 아! 뒤질래 진짜? 들어와. 들어와. 내 아어 uh -oh. 어! 아! 미친! 야, 너 깡대, 아씨, 뭘로 죽이지, 얘를? 아, 졸라 귀찮네, 짜증나. 뭐야, 걔 죽었니? 야, 너 친구 죽었어? 너도 키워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컴베이비야. 주무신다고요? 요즘 방송이 원래 오래 하다보면 은 되게 피곤해요. 진짜로. 저 같은 경우에도 며칠 전, 요즘에 좀 체력이 고갈고갈, 저죠 고갈 저도 요즘에 체력이 참안 돼갖고. 솔직히 뭐하냐, 저기서. 야, 미친 뭐해? 아! 애들, 아! 아, 여기 떨어지면 죽잖아.